안녕하세요. 써먼타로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나를 몰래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까? 입니다. 어떤 사람인지, 내 주위에 있는지, 멀리 있는지, 내가 아는 사람인지, 어, 상대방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나에게 고백을 할 시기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이게 제너럴 리딩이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참고만 하세요. 카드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여기 보면 Three of Pentacle 보이시죠? 이분은 어떤 사람이면 조금 노력파다. 왜냐면 이분은 자기가 여태까지 어, 맡은 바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 좀 노력을 하신 분이거든요. 그만큼 노력파인데 이분은 이제 자기가 쌓아온 성과를 좀 한순간에 이제 무너, 무너질까봐, 그러니까 모래성처럼 무너뜨려질까봐 좀 불안해 하시는 분이세요. 좀 그 부분에서 조금 부정적인 게 좀 보이시거든요. 그만큼 이분이 왜냐면 최선을 다하셨거든요. 모든 맡은 바에 최선을 너무 다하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제 열심히 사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은 자기 관리도 되게 잘하, 잘하셨거든요. 그래서 몸도 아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기 관리를 잘 하시다 보니까 상대방도 어, 조금 자기 관리를 좀 하신 분을 원하세요. 왜냐면 자기가 이제 워낙 어, 이런, 이런 성격이다 보니까 좀 깔끔한 성격이거든요, 이분이. 그래서 상대방도 조금은 좀 그러길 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냥 그만큼 이분이 어, 그래도 좀 똑똑하시고 음, 노력하다 보니까 어, 좀 이렇게 이루, 이루, 자기가 그러니까 이룬 성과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어, 좀 좋은 사람인 것 같거든요, 일 번님. 그리고 이분은 여기 보면 King of Wands 보시죠? 지금 일 번님 근처에 있다고 하시거든요. 너무 멀리 있진 않으신 것 같아요. 이분이 조금 일 번님보다는 연상이거나 선배님, 그 다음에 어, 상사, 약간 조금, 조금 일 번님보다는 좀 높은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너무 높은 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laughs> 높으신 분인데 이분이 어, 일 번님을 어, 지금 조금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이 일 번님 근처에서 계속 이렇게 조금 보일 듯 말 듯, 그러니까 티는 안 낸대요. 티는 안 내는데 옆에 지금 주변에 계속 맴돌고 있다고 하시거든요. 여기 보면 King of Swords 옆방에 보이시죠? 이분 지금 일 번님에게 어, 지금 되게 집중하고 있으세요. 원래 이분은 조금 자기 성과를 내고 좀 열심히 사시는 분이고 좀 지위도 있는 분이다 보니까 일 번님에게 좀 마음을 안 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은근슬쩍 조금 떠, 좀 이렇게 밀어내려고 자기 딴에 노력을 했는데 감정적으로. 근데 이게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자기도 모르게 지금 일 번님에게 지금 빠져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도 이제 마음이 조절이 안 된다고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왠지 고백을 할 수도 있겠는데, 어, 그래서 언제 이분이 음, 고백을 할까 한번 볼까요? 음, 일 번님에게 원래 일 번님에게 처음에는 마음이 이렇게 있, 있지 않았대요. 네, 이분이 언제 고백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음, 음, 오라, 잠시만요. 음, 근데 되게 긍정적이다, 이분 근데. 음, 어, 여기 보세요. Lovers 뜨셨죠? 일 번님, 여기 보면 좀 이분은 근데 빨리 고백은 안 하실 것 같아요. 최대로, <laughs> 최대로 이제 일 번님 주변에서 맴돌면서 좀 계속 지켜보신대요. 근데 엄청 긍정적인 방향으로 일 번님을 계속 지켜보고 계실 것 같아요. 어, 할까 말까, 고백할까 말까 계속 이러시다가 한 뭐 조금 한 육 개월 조금 이상 넘어가시면 여기 Lovers 카드 보이시죠, 일 번님? 어, 고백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시네요. 예, 일 번님, 어, 사랑 이루어지기를, 어, 바랄게요. 예, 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님, 이 사람은 여기 보면 데스 카드 보이시죠? 이분은 조금 어떤 사람이면, 어, 많이 매력적이신 분이세요. 어, 매력 덩어리다. 어, 좀 이성들을 많이 울리신 분인 것 같아요. 그만큼 끼도 많고 또 몸도 좋으셔가지고 또 좀 약간 섹시한 매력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또 애기 같은 면도 있고 어, 조금 끼가 하여튼 많으세요. 끼, 끼가 많다 보니까 이성들에게 어, 진짜 이성들이 좀 반할 정도의, 어, 좀 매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끌린대요. 이성들이 보기에도. 그만큼 이제 매력적이시고 또 밤에도 좀, 어, 이제 그 밤에도 조금, 어, 좀 힘이 있는 분이세요. 어, 무슨 뜻인지 알게, 알, 아시죠? 저, 그런, 그런 분이고, 어, 이제 보니까 이번님 주변에 있으세요. 여기 보면 Nine of Pentacle 보이시죠? 이분은 이번님 주변에서 지금 <laughs> 이 이번님이 이분하고 교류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분은 지금 이번님을 계속 주시하고 있으세요. 그만큼, 어, 좀 내가 이번님을 좋아하는 마음을 지금 숨기고 계시는데 중요한 거는 이분이 지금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으세요. 내가 고백했다가 차일까봐, 어, 나를 좋아하겠나, 어, 내가 이렇게 고백해서 나중에 이번님이, 어, 어, 또 싫어한다고 또 나오면 난 또 어떻게 되지? 약간 좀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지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어, 고백을 하고 싶어 해도, 그러니까 이번님을 많이 좋아해도, 어, 조금 가슴 아파하고 계세요. 그냥 내가, 어, 고백해서 차일까봐. <laughs> 그래서 이분이 <laughs> 너무 이번님을 좋아하는 마음은 있으시거든요, 진짜. 그래서, 어, 이분 되게 웃겨요. 근데 카드에서 되게 좀, 좀 유쾌하신 분 같은데. 그래서 이분이 언제, 어, 용기를 가지고 이번님에게 고백을 언제 할지 한번 볼까요? 그래도, 어, 용기 생기면 또 고백할 수 있잖아요, 이번님. 그죠?
어, 언제 고백을 하시는지. 오, 그렇네. 음. 오, 음. 어, 이분 왜 그러시지 나한테? 오, King of Pentacle 뜨셨네요. 이분도 <laughs> 어, 이분도 조금 생각을 고, 고민을 좀 많이 하신대요. 고민 좀 하고, 왜냐면 조금 부정적인, 지금 시점에서 되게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어, 고백해, 고백하다가 차일까봐. 어, 그래서 조금 이따 여기 보면 King of Pentacle 보이시죠? 예, 좀, 조금 늦게 이분이 용기를 가지고 고백을 하실 것 같아요. 예, 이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여기 보면 Page of Cups 역방향 보이시죠? 이분은 어, 조금 사랑에 대해서는 좀 미성숙한 사람이세요. 그래서 사랑을 좀 잘 모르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다른 거에서는, 그러니까 일적으로는 되게 계산적이고 이렇게 막 철두철미하고 조금 이렇게 손해도 안 보시고 어, 되게 진짜 완벽하게 노력하시는 분인데, 이제 사랑에서는 정말 많이 미숙하신 분이거든요. 사랑을 잘 모르겠대요. 이제 그런 분이신데, 어, 이분이 지금 어, 보면 Queen of Cups 역방향 보시죠? 이분은 조금 가까이 있진 않으세요. 삼 번님 주변에 있지 않고 좀 멀리 있으신 분이세요. 장거리나 아니면 어, 조금 이렇게 온라인상이나 이렇게 약간 조금 멀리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분이랑 근데 삼 번님이랑 아는 사이래요. 좀 소통을 하신 분이라고 나오시거든요. 어, 좀 삼 번님이 그분을 좀 좋게 생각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어, 삼 번님이 좀 괜찮게 생각하신다. 그분이 지금 중요한 거는, 근데 그분이 지금 보니까 좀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커플인 것 같아요. 안, 그러니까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이별한 지 얼마 안 되셨던가, 지금 이별하려고 지금, 어, 좀 시기, 지금 준비 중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만큼 이제, 어, 좀 가슴 아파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이별이 얼마 안, 안 되신 분이다 보니까 좀 마음이 지금 많이 조금 외로워하시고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거든요, 이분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카드가 이렇게 떴다는 거는 지금 이분이 삼 번님에게 마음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별을 지금 하고 있지만 이별을 한 분도 계시고, 지금 이분이 마음 정리를 하고 나면 삼 번님에게 고백할 확률이 크세요. 왜냐면 이분이 지금 삼 번님에게 마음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카드 전체로 봤을 때도. 잠깐만요. 어, 그래서 지금 상황이 지금 그런 상황인지라 지금 삼 번님에게 고백을 못하고 계시긴 한 것 같거든요. 일단 언제 이, 이 마음이 정리가 되면 고백을 하실 것 같은데 언제 고백하시는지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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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이분, 어, 어허, 어, 이상하네? 어, 어, 이분 왜 그래?
어, 아, 이분이, 제가 지금 카드를 계속 뽑은 이유가 이분이 어, 삼 번님에게 달려가고 싶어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이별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분도 엄청 진지하게 삼 번님이랑 관계를 가지기 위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제, 이제 장난으로 이제 다가올 수는 없으니까 이분도 좀 신중하게 마음 정리도 하고 생각도 하셔가지고 한 조금 가을쯤 됐을 때 거의 이분이 여기 Two of Cups 보이시죠? 이분이 고백을 하실 확률이 크시거든요. 그만큼 이제 마음 정리가 조금은 안 되세요, 이분이 지금. 어, 당연히 이별을 했으니까 이렇게 또 바로 달려온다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삼 번님. 그죠? 그래서 조금 기다려주시면 이분이, 어, 삼 번님에게, 어, 좀 고백을 하실 것 같아요. 예, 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 번님은 제가 조금 전체적으로 카드를 지금 보고 설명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보면 Three of Sword하고 여기 Three of Pentacle 보이시죠? 어, 사 번님인지 상대방인지 모르겠지만 어, 두 분 다 조금 이성 문제로 헤어지셨던 것 같거든요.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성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어서 헤어지신 분 같은데, 그러니까 사귀었다가 헤어지신 분, 아니면 썸을 좀 타셨던가, 그러니까 좀 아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교류가 좀 있었던 분으로 나오시거든요. 근데 이분은 여기 보면 Five of Pentacle 보이시죠? 역방향. 이분은 원래 어 조금 경제적으로 조금 안정이 좀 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왜냐면 이분이 지금 경제적으로 인해서 가족 관계에서도 되게 좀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좀 자기 자신이 좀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이게 경제적으로 안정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많은 불안감이 있었던 사람인데, 그래서 이 연애를 좀 끌고 가기에도 좀 버거웠던 분이시거든요, 이분은. 근데 이제 이분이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안정권으로 이제 들어왔다고 하시거든요, 경제적으로. 그래서 지금 많이 좀 안정이 되다 보니까 다시 보-, 여기 보면 Page of Pentacle 보이시죠? 이분이 다시 이제 사번님이랑 다시 이제 시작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그때는 조금 자기 자신이 자신감도 없고 좀 경제적으로 많이 불안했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안정이 이제 찾아오고 가족관계도 이제 조금 많이 안정이 들어, 안정권에 들어왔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도 이제 자신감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사번님에게 다시 이제 고백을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되게. 어, 조금 사번님을 그래도 그때 조금 불안했지만 되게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어, 사번님에게 언제 고백을 해야 할지 지금 되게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이분이 지금 한번 볼게요, 사번님. 언제 고백을 하러 올지. 어, 이분은, 어, 떨어져 있었어도 사번님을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다, 여전히. 음, 한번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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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볼게요, 사번님. 어, 사번님은 <laughs> 보이시죠? 너무 이거 스타카드 뜨시고, 이분은 지금도 계속 <laughs> 고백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어, 조만간, 어, 고백하러 오실 것 같은데. 근데 이분은 근데 사번님을, 어, 근데 조금, 음, 연인처럼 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좀 만인의 연인처럼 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좀 이상형? 내가 이룰 수 없는 사랑? 약간 좀 그렇게 바라보고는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정말 타이밍만 되면 지금이라도 고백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오히려 사번님이 조금 힌트를 주시면 이분이 바로 달려올 것 같은데요, 이분은. 아, 너무 좀 많이 좋아하신다. 좀 순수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이분은. 예, 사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